고상한 취미를 즐기는 사람이 성공한다.
배움을 통해 지식을 늘릴 수 있는 것처럼 취미도 단련하기에 따라 얼마든지 품격을 높일 수 있다. 지혜로운 사람이 고상한 취미를 갖고자 노력하는 데는 특별한 이유가 있다. 고상한 취미를 갖고 있으면 좀 더 나은 것에 대해 알고 싶어하는 욕구가 커지고 그런 욕구를 채워나가면서 자신이 발전되는 정도를 가늠해보는 즐거움이 생기기 때문이다. 좋은 취미를 통해 얻어지는 기쁨은 중요한 일을 성취했을 때 갖게 되는 기쁨만큼이나 크다. 상대방이 가진 재능을 측정하기 위한 가장 좋은 방법은 그 사람이 무엇을 바라는지 알아보는 것이다. 뛰어난 인물일수록 가치가 높은 것에만 반응한다. 커다란 것을 덥석 물려면 입도 턱도 크게 벌려야 한다. 그와 마찬가지로 성숙하지 못한 사람이 고상한 취미를 갖기는 힘들다. 지혜로운 사람은 다른 사람의 본성을 간파하는 능력을 지녔기 때문에 아무리 유능하고 완전무결하다고 알려진 사람도 그 앞에서는 벌거벗은 것처럼 조심스럽게 행동한다. 조그마한 흠도 없는 물건이 드물듯 잘못을 저지르지 않는 사람도 세상에는 찾기가 쉽지 않다. 그런 사람을 찾아내 만날 수 있다는 것은 지혜로운 사람의 특권인 셈이다. 지혜로운 사람이 되려면 많은 것을 보고 느끼고 경험함으로써 안목과 식견을 높여야 한다. 취미는 사람들과 교제하는 가운데 연마되며 단련을 게을리하지 않아야 비로소 자신의 것이 된다. 고상한 취미를 가져라. 뛰어난 인물과 교제할 때 고상한 취미를 즐길 줄 아는 사람이 유리한 것은 만고불변의 진리다.
유용하게 보셨다면 검색창에서 성필원으로 검색 부탁드려요.